소금은 무조건 줄여야 한다. 정말 그럴까요? 세계보건기구 WHO는 하루 나트륨 2g 권장합니다. 하지만 최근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맥마스터, 하버드대 등 18개국 9만 4천 명 조사에서 밝혀졌는데요. 소금 너무 적게 먹은 사람들, 나트륨 3g 미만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, 사망 통합 위험 26% 증가, 특히 심혈관 사망과 심부전 위험이 크게 증가했습니다. 오히려 3에서 5g 나트륨 섭취 그룹, 즉 소금 7.5g에서 12.5g 먹은 사람들이 심혈관 건강이 가장 좋았습니다. 몸은 소금이 부족하면 스트레스, 호르몬 과다 분비, 인슐린 저항성 증가, 탈수, 신경전달 장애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소금 무조건 줄이는 건 오히려 위험.